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30일입니다. 예, 토요일 되겠죠. 계사일입니다. 예, 바로 검은 뱀이 나타났네. 그죠? 흑사라고 얘기하죠. 예, 그러나 저 태양은 아주 무럭무럭, 그죠? 멋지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동해안 해돋이를 많이 보는 그런 곳입니다. 예, 갈매기도 이렇게 노니고 있고요. 저기는 해변에 예, 우리 바다 말들이 아주 평화롭게 예, 보이고 있죠. 오늘도 멋진 태양처럼 가정마다 빛나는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 나쁜 거는 떨쳐버리고요. 매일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또 도전하는 마음으로 또 용서하는 마음으로 예, 살아가면 좋겠죠. 자, 계사일의 쥐띠는 뭡니까? 횡재수가 있네. 그죠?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릴 겁니다. 자, 소띠 좋네요. 소띠 오늘 이사도 수술도 그죠? 오늘 나갔던 님도 들어오고 나갔던 돈도 들어오는 그런 운입니다. 멋진 하루가 건강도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네요. 저 차박이나 해외여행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범띠도 오늘 역마살이 들어오죠. 그죠? 멀리 그죠? 해외여행이라든가 저 차박 이러다 저 동해안으로 놀러 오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자, 토끼띠도 오늘 투자운이 좀 있네. 그죠? 그래서 오늘은 귀인을 만날 수가 있고요. 좋은 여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이, 남자들이 좋은 날이 되겠네요. 아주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말띠님도 오늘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죠? 오늘은 특별히 무리수만 하지 않으면은 복된 하루가 돼서 예, 청춘 남녀를 만날 수 있고요. 그죠? 그래서 연애운이 좋습니다. 또한 초혼도 좋지만 재혼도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고, 이렇게 좋은 날은 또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하시면은 이렇게 해변에 이렇게 모래를 이렇게 밟으시면은 굉장히 이 염분 때문에 효과가 좋습니다. 꼭 해보시기 바라시고요. 자, 양띠님도 오늘 좋습니다. 투자운이 좋고 만남도 좋고 연애운도 좋고요. 건강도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원숭이띠님도 육합이 돌 때 연애가 잘 되죠. 그리고 예, 복권 한 줄 사보시고 횡재수가 좀 있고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세라서 아주 좋은 일진이 되겠습니다. 자, 닭띠도 좋습니다. 시험도 그죠? 관운도 들어와서 시험 합격, 그죠? 통지서를 받을 수가 있고 진급, 승리, 승급 이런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런 운이고, 연애도 잘 되고 건강도 잘 되고 투자 제조업도 잘 되고 금전운도 좋고 건강도 좋겠습니다. 아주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자, 개띠님도 원진살이 들어오죠. 약간의 이별수가 있으니까 입 조심하시고 데이트는 내일로 미루시고요. 괜히 만났다가 꼬이면 그저 안 좋죠. 그저 입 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죠? 그러나 또 새로운 만남을 기약하면서 그죠? 그 다음날 그 다음날 만나도 충분히 이루어지겠죠. 안 좋은 날 만나면 굉장히 그죠? 말을 또 이렇게 좀 상스럽게 나갈 수가 있고요. 또 표정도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돼지띠 오는 역마살이 들어와서, 그죠? 멀리 해외여행이나 차박이를 많이 떠나갈 수 있는 그런 운세네요. 그죠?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요즘 이웃 나라들을 많이 이렇게 가시대요. 그래서 멋진 추억들 많이 쌓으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건강할 수 있을 때 건강 지켜야 되고, 놀러 갈 수 있을 때 놀러 가야 되고, 그죠? 사랑도 하고 싶을 때 마음껏 해놔야 됩니다. 나이 먹으면 이도 저도 잘 안 되고 마음 또 몸도 말이 안 듣죠. 그래서 좀 조금이라도 젊을 때, 그죠? 옛날에 저기 저 장가계 중국에 여행 간데 할아버지 한 분이 버스를 탔는데 아주 꼬불랑꼬불랑 고개를 들어오는데, 아, 저도 힘들지만 그분은 참 서 있기가 정말 그 버스 탔는데도 힘들어 하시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젊을 때 놀러도 가시고 추억도 쌓으시고 할 수 있을 때는 가능하시면 하시는 것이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따뜻한 봄날이면 지금은 발이 시원합니다. 이런데 맨발 걷기를 하시게 되면 척추협착증, 골다공증, 그죠? 탈모, 비만, 그죠? 이런 것들, 전립선 질환, 부인과 질환 이런 데는 탁월한, 예, 우리가 치유, 그 뭡니까? 치유 효과를 볼 수가 있고, 특히 혈액에는 좋습니다. 모든 병은 혈액으로서 한 80% 정도가 온다고들 합니다. 뒷골 땡김, 그죠? 뭐 이런 것들, 손발 저림, 이명 이런 게 잘 낫습니다. 이명 이런 걸 치료 잘 안 되거든요. 귀에 소리 나는 겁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하시다 보면 많은 치유하는데 도움이 되시리라 봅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예, 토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팔봉쌤입니다.